Alone, it's been too long, been too long. Will you come down, keep me company? I know we'll be fine. I'll find.
자, 오랜만에 탈 것을 리뷰하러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엑스라이더의 전기자전거 X200 맥스고요. 지난번에 제가 첫 번째 전기자전거 리뷰할 때는 엑스라이더 X200 프로를 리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X50을 리뷰를 했었고, 이번이 X200 맥스인데, 자, 이것부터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200 맥스는 그동안에 제가 탔던 전기자전거 중에 가장 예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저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이 친구를 보면서 딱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X200 프로 때는 막 이것저것 붙이고 뭐 배터리도 추가하고 여러 가지 커스텀을 했었는데, 이 맥스 제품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대로 타고 싶은데 이거 자체가 정말 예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번 맥스 제품 컬러가 세 가지인데 블랙 제품이 있고요, 어반 그레이가 있고 베이지가 있는데, 저는 이번 이 어반 그레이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첫 번째 X200 프로 제품을 탈 때도 되게 멋있다, 되게 뭔가 남성적이고 굉장히 강인한 인상들을 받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좀 투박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았거든요. 이번에는 정말 뭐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고 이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색깔이고 디자인이었습니다. 일단 저의 경우는 이제 블랙은 봤고 그 다음에 베이지 색깔은 못 봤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걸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저는 이 어반 그레이 색깔을 굉장히 추천하고요. X200 프로가 좀 남성적이다 이런 느낌이라면 이 친구는 되게 세련되고 도시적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자체로 너무 마음에 든다라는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일단 배터리도 보면은 조금 더 바뀌었어요. 이번 배터리는 그런 전체적인 디자인에 좀 더 어울리는 더 깔끔한 그런 배터리 형태를 띠고 있는데 48V에 20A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X200 맥스는 스로틀만 당겨서 이동할 수도 있지만 파스 방식으로도 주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단수가 0부터 3단까지죠. 그래서 0단일 때는 전혀 그 전기의 도움을 받지 않게 되고, 1단으로 하게 되면은 페달을 함께 밟았을 때 한 100km 정도 갈 수 있다고 하고요. 2단에서는 한 80km 정도, 그 다음에 3단에서는 60km 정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배터리를 보면은, 자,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때 꾹 누르고 있으면 얼마큼 남았는지 보이고, 이쪽에 잠금 장치가 있고요. 요거를 돌려서 당겨주면 이렇게 빠집니다. 지난번 배터리보다 좀 슬림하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저는 이쪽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열어보면 충전 단자가 이렇게 보이죠. 사용할 때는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고 전원이 켜진 것을 이 LED를 통해 확실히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아래쪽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요거를 넣고 한번 딱 해주면 그 다음에 뭐 따로 돌릴 필요 없고 바로 빼면 되고, 뺄 때만 열쇠를 이용해서 힘껏 잡아당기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혹시 뭐 장거리로 뭐 사용이 좀 필요하시다 싶으면은 여기에 그 추가 배터리 마운트를 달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배터리를 하나 더 여기에 부착할 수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를 이제 2배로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는 거죠. 바퀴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는 저 타이어가 이제 헌츠맨 제품이었다고 하는데 이번에 X200 맥스로 넘어오면서 VEE XRB 타이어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튼튼하게 생겼고요. 아무래도 좀 두께가 좀 있기 때문에 승차감에도 영향을 좀 줄 것이고, 그리고 도심에서도 편안하지만 예를 들어서 나는 좀 가끔 오프로드를 타고 싶다 이럴 때 오프로드에서도 굉장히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는 그런 타이어입니다. 이런 팻바이크들은 또 타이어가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도를 주고 승차감도 좋은 아주 멋진 타이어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전면은 도립식 유압 서스펜션 KKE 도립식 서스펜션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좀 신뢰감을 주는 아주 두툼한, 이게 자전거 서스펜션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게 생긴 도립식 서스펜션으로 쿠션 자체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쪽을 보면은 그 서스펜션 강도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플러스로 돌리면 굉장히 단단한, 이거 손으로 안 눌릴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고, 쭉 부드럽게 왼쪽으로 몇 바퀴 돌려서 풀어주면 확실히 이게 되죠. 한 인도 정도 이렇게 타고 내려갈 때 확실히 저는 부드럽게 해놓는 게 승차감에 확실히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보면서 조금씩 만져보면서 커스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다이얼이 작긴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요. 그래서 플러스를 해놓으면 굉장히 단단해서 제가 몸무게가 거의 한 85kg 이상 나가는데 제가 이렇게 몸으로 눌러도 잘 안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걸 부드럽게 풀어 놓으면 이렇게 통통 튕기는 느낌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요철이 있는 그런 구간에서 확실히 서스펜션이 있고 없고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제 X200 프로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이 이제 양쪽에 달려 있었는데 이거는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작 대비 이 부분이 어떤 뭐 서스펜션의 어떤 구조도 바뀌긴 했지만 디자인적으로도 저 마음에 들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기어가 달려 있어요. 기어가 이제 추가적으로 달려 있는데 변속이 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제 기어비도 기존과 이제 큰 차이는 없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이제 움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프로드를 달리게 되면 이 텐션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텐션 자체가 이 체인이 뭐 망가진다라거나 또는 빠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게 이제 달려 있지 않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Bad for anyone who's ever lost you, stuck on the
앞뒤로 보면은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유압식 브레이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X200도 그렇고 뭐 X50도 그렇고 이제 엑스라이더 제품들이 브레이크가 일단 굉장히 신뢰도가 높거든요. 제가 실질적으로 급정거도 좀 많이 해보고 다양한 상황에서 경험을 해봤는데 일단 브레이크 하나는 뭐 진짜 짱짱합니다. 잡는 순간 거의 뭐 금방 바로바로 이제 쓸 정도로 제동력이 좋고요. 하지만 이런 거 있죠, 여러분들 누구나 당연히 다 알고 계시겠지만 브레이크는 한쪽만 잡으시면 되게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양쪽을 꽉 잡으면서 제동을 해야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자, 브레이크는 양쪽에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상시 이렇게 손가락을 좀 올려놓고 준비하고 계시다가 급할 때 한쪽만 당기시면 위험하니까 빡 이렇게 잡으면서 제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도 꽤 튼실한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뒤에도 유압식으로 브레이크가 딱 달려 있기 때문에 뭐 제동력 하나는 확실하다, 뭐 이런 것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열고 라이트를 탕 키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밝습니다. 전원을 켰을 때 기본적인 상태죠. 데이라이트는 이 정도. 이 친구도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제품으로 커스텀을 할 수가 있는데 라이트도 충분히 밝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한번 살짝 보면 이 side rack이 예전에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이번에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이 옆에다가 가방을 추가로 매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라이트 이렇게 있고요. 야간에 후미등이 켜져 있을 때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 볼게요. 브레이크를 당겨 보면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개별적으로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기존 제품을 그대로 쓴 것 같은데 X200 프로 때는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이 좌측 우측 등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거에는 그 옵션이 들어있질 않아서 이게 작동이 되질 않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향 지시 등 좌측 우측 깜빡이도 추가하고 싶으시면은 그 옵션을 추가하면 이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상 깜빡이 등이 있는데 이거는 좌우 방향 지시 등이 있어야 작동이 되겠죠? 보통 차량도 그렇기 때문에. 경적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걸 한번 눌러 볼게요. 오야, 자, <laughs> 저도 이게 누를 때마다 깜빡 놀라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도로에서 주행 중일 때 차량한테 확실히 나의 존재를 인식시킬 수는 있어요. 단점은 뭐냐면 동네에서는 이거 누를 수 없습니다. 아, 이거는 싸우자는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자극적인 귀를 찌르는 그런 소리가 나서 이런 추가 벨만 달아주셔도 해결이 되겠더라고요. 이런 거 얼마나 스무스해요. 그래서 이거는 바이크용, 자전거용을 추가로 달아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야외라 잘 안 보일 텐데 그냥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돌려주고요. 요거 누르면 몇 킬로 남았는지, 전압이 몇 볼트인지 이런 것들 확인 가능하고, 이걸로 단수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배터리 칸수가 4칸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믿기보다는 전압이 한 45V 정도 표시가 되고 있다 그러면 충전을 해야 된다, 뭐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작 대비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요게 이제 스마트폰 거치대인데, 요게 금속으로 되어 있고 되게 짱짱합니다. 이런 식으로. 전작에서는 이 X200 프로에서는 이게 안 돌아가서 저는 되게 답답했거든요. 이렇게밖에 거치가 안 됐어서. 근데 이번에는 이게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저도 잘 몰랐던 부분인데, 일단은 하드 마운트로 이렇게 마운트가 되면 카메라 안에 그 stabilizer가 망가지고 이러기도 한데요. 근데 이 친구는 약간의 유격이 좀 있어요. 여기도 바로 단단하게 연결되는 게 아니라 약간의 그런 고무 재질로 중간에 어느 정도의 댐핑 역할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유격이 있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제가 처음 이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뭐 이게 이 부분도 해당이 됩니다. 왜냐면 기존에는 제가 막 핸드폰 마운트도 달고 가방 달고 막 온갖 거 부착하고 막 그러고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이 친구는 일단 가장 중요할 수 있는 핸드폰 마운트를 저는 안 붙일 것 같고요. 추가로 붙일 게 요거 하나, 그 다음 추가로 제가 하나 붙여놓은 게 요것도 있지만 여기에다가 자물쇠 하나 붙여놨어요. 이게 답니다. 이런 식으로 버튼 눌러가지고 요거를 풀어서 어딘가에 이제 묶을 때 쓸 수 있는데, 요새는 이런 것도 되게 슬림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X200 맥스는 그냥 이 모양 그대로 뭐 아무것도 안 붙이고 이렇게 탈 것 같네요.
Swimming inside my affection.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X200 Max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면 전동보험이 기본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어떤 보장들 가능한지 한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정말 너무 좋아졌다. 이 색상 옵션이 생겼는데 특히나 이 어반 그레이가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들었다라는 거, 그 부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앞뒤로 쿠션이 있는 게 확실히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 뒤에 핸들이 있어요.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서 어딘가 옮길 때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또는 어딘가 좁은 곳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자전거를 세울 때 이 뒤에 손잡이가 있는 게 저는 되게 편했거든요. 뭐 요거 좀 괜찮았습니다. 이번에 X200 맥스를 타면서 만약에 제가 X200 맥스만 탔으면은 좀 생각 못했을 그런 부분이 하나 있는데, X200 프로에서는 도난 방지 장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잠가 놓고 그 버튼, 자동차 그 리모컨 같은 것을 딱 누르면 뭔가 이렇게 움직임이 감지됐을 때 굉장히 어떤 큰 소리를 내는 그런 기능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게 빠졌더라고요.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좀 저는 이번에 X200 Max 타면서 제일 아쉬웠던 거 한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전작 대비 다 좋아졌고요. 디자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뭐 더 이상 손댈 게 없다, 이 정도로 너무나 이 자체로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거의 대부분에서 뭐 크게 단점을 꼽을 게 없는 그런 마음에 드는 전기 자전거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튜닝이 필요 없는 이 자체로 너무나 예쁜 엑스라이더 X200 Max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Teary eyed saying I'm all you want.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